안녕하세요. 길바둑입니다. 바둑사활 문제풀이를 시작하겠습니다. 이 흑을 살리는 문제인데요. 흑이 여기 두었습니다. 그렇다면 백 차례인데요. 백은 어디에 둬야 되겠습니까? 백 차례라면 이 흑을 잡을 수 있어야 됩니다. 정답은 여기입니다. 여기 둔다면 패가 되겠지요. 여기 두었을 때 패를 하지 않고 여기 둔다면 나간다면 여기를 둡니다. 이때는 여기를 이어야 되겠죠. 한 점을 딸 때 이렇게 해서 이 흑을 잡을 수 있습니다. 조금 전 문제와 동일합니다. 흑이 여기 둔 수는 실수했어요. 잡혀버렸죠. 그렇다면 이 문제에서 흑이 사는 수는 어디겠습니까? 정답은 여기입니다. 여기 둔다면 여기 두었어. 여기 둔다면 여기 두었어. 이렇게 해서 이 흑은 살 수가 있습니다. 여기 두었을 때 백이 여기를 두지 않고 여기를 두었습니다. 흑의 다음 수는 어디겠습니까? 이때는 여기가 정답입니다. 여기 둔다면 여기를 두어서 단수 치면 두 점을 따게 됩니다. 이렇게 해서 이 흑은 살 수가 있습니다. 여기 두었을 때 이쪽으로 젖힌다면 여기를 두어서 여기 둔다면 여기를 두었어. 잇는다면 이어서 여기 한 집과 이 한 집이 나지요. 이렇게 해서 이 흑은 살 수가 있습니다. 흑이 여기 두었을 때 백이 여기 두었습니다. 흑도 실수를 했지만 백도 실수를 했습니다. 그렇다면 흑의 다음 수는 어디겠습니까? 첫 수는 여기입니다. 여기를 둔다면 여기를 두었어. 단수 치면 이어서. 이렇게 해서 이 흑은 살 수가 있습니다. 흑도 여기를 두는 것이 아니고 여기를 두는 것이 정답이라고 했죠.
채수는 여기입니다. 잇는다면 넘어가서 끊더라도 단수 쳐서 이렇게 해서 200과 200이 연결됩니다. 여기 뒀을 때 나간다면 끊어서 역시 200과 200이 연결됩니다. 조금 전 문제와 동일합니다. 흑이 여기 둔 수는 실수했어요. 그렇다면 이 문제에서 정수는 어디겠습니까? 정답은 여기가 아니고 여기가 정답입니다. 막아야 되겠죠. 이때 끊습니다. 단수 치면 단수 쳐서 이렇게 해서 200과 200이 분리가 되지요. 단수 쳐서 이렇게 해서 200을 잡을 수 있습니다. 참고로 백이 여기 뒀을 때 여기 두는 수가 정수입니다. 만약에 먹이 친다면 이때는 여기를 주어서 흑이 먼저 잡혀버리죠. 이 수를 조심해야 됩니다. 먹이 치는 수가 아니고 여기 둔 수가 정수입니다. 첫 수는 여기입니다. 딴다면 여기를 두었어. 여기를 둔다면 이 한 점을 따서 여기 한 점과 이 한 점이 나서 이 흑은 살 수가 있습니다.
첫 수는 여기입니다. 딴다면 다시 따서 연결한다면 여기를 두어서 이렇게 해서 이 흑은 살 수가 있습니다. 여기 뒀을 때 여기를 둔다면 단수를 쳐서 따면 역시 따서 이렇게 해서 이 흑은 살 수가 있습니다. 첫 수는 여기입니다. 나간다면 맞게 되고 여기 둔다면 이때는 여기 두는 수가 좋아요. 딸 때 단수를 쳐서 이렇게 해서 백 전체를 잡을 수 있습니다. 첫 수는 여기입니다. 막을 때 먹여치는 수가 좋아요. 이을 때 역시 먹여치고 치중을 하면 패가 되죠. 백이 한 점을 잡으면 여기 두어서 이렇게 해서 사는 수가 정답입니다. 흑이 여기 두고 백이 여기 두었습니다. 흑의 다음 수는 어디겠습니까? 첫 수는 여기입니다. 나간다면 단수를 쳐서 백이 이쪽으로 나간다면 이 한 점을 따서 이때 두 점을 따게 되는데요. 이때는 뒤에서 단수를 쳐서 백 전체를 잡을 수 있습니다. 이번에는 여기 뒀을 때 백이 여기 두지 않고 여기 단수를 쳤습니다. 흑의 다음 수는 어떻게 되겠습니까? 첫 수는 나가야 되겠지요. 나갈 때 이때 젖히는 수가 좋아요. 단수 치면 나가야 되고 단수 치면 단수 칩니다. 이때 역시 여기를 단수 쳐서 나간다면 이 한 점을 따서 두 점을 따면 단수 쳐서 역시 축으로 잡을 수 있습니다. 단수 치고 이었을 때 여기를 둔다면 장문을 치면 바로 단수가 되죠. 이때 한 점을 따게 되는데요. 다시 축으로 몰 수 있습니다. 이렇게 해서 백 전체를 잡을 수 있습니다. 단수 치고 여기 뒀을 때 흑이 여기 뒀습니다. 백차례입니다. 백이 여기 둔 수는 축으로 몰았지요. 그렇다면 이 수보다 더 좋은 수가 있어요. 정답은 여기를 둔 수입니다. 젖힌다면 끊어서 장문을 씌워야 되겠지요. 백은 여기를 둔 수가 좋아요. 선수입니다. 이때 여기를 단수 쳐서 이 두 점을 잡는 것이 정수입니다. 첫수는 단수 칩니다. 한 점을 따게 되는데요. 이때 축으로 몰 수 있습니다. 이렇게 해서 백 전체를 잡는 수가 정수입니다. 단수 치고 나갈 때 딴다면 단수 쳐서 역시 축으로 몰 수 있습니다. 이렇게 해서 백을 잡는 수가 정답입니다.
첫 수는 끊어야 되겠지요. 여기 둔다면 먹여치고 먹여칩니다. 이때 내려서서 여기를 잇는다면 단수를 쳐서 이때 나간다면 백 전체를 잡을 수 있습니다. 흑이 여기 뒀습니다. 백 차례입니다. 정답은 여기입니다. 단수 쳐야 되겠지요. 이렇게 해서 이 백은 살 수가 있습니다. 조금 전 문제하고 동일합니다. 흑이 여기 둔 수는 실수였어요. 백이 살아버렸지요. 그렇다면 이 문제에서 백을 잡는 수는 어디겠습니까? 정답은 여기가 아니고 여기입니다. 여기 둔다면 여기를 두어서 이렇게 되면 이 백은 살 수가 없습니다. 여기 둔다면 흑이 먼저 잡히네요. 뭐가 잘못됐죠? 여기 두었을 때 잇는 수가 잘못되었습니다. 이때는 이쪽으로 젖히는 수가 좋아요. 단수 치는 이어서 잇는다면 단수 쳐서 여기 두면 여기 두어서 이렇게 해서 백 전체를 잡을 수 있습니다. 첫 수는 여기입니다. 이렇게 해서 이 흑은 살 수가 있습니다. 정답은 여기입니다. 여기 둔다면 단수 쳐서 여기 둔다면 여기를 두어서 이렇게 해서 이 흑은 살 수가 있습니다. 참고로 여기 두었을 때 여기를 두면 안 됩니다. 여기를 두어서 오히려 흑이 먼저 잡히죠. 여기 두었을 때 여기가 아니고 여기를 둔 수가 중요합니다.
첫 수는 여기입니다. 젖히면 맞고 젖히더라도 단수 쳐서 이렇게 해서 백 전체를 잡을 수 있습니다. 여기 두었을 때 백도 최선으로 버티는 수가 있는데요. 먹이치는 수가 있어요. 여기 둔다면 여기를 두어서 패가 되는데요. 이 문제의 정답은 패가 정답입니다. 흑을 살리는 문제인데요. 첫 수는 어디겠습니까? 정답은 여기입니다. 여기 둔다면 여기를 두었어. 여기 둔다면 여기를 두었어. 단수 치면 나오고 단수 치면 나왔어. 살 수가 없네요. 뭐가 잘못됐지요? 여기 두었을 때 여기 둔다면 여기를 둔 수가 정답입니다. 여기 둔다면 여기를 두었어. 여기 둔다면 여기를 두었어. 이렇게 해서 이 흑은 살 수가 있습니다. 첫 수는 여기입니다. 나갈 때 이쪽으로 단수 치면 있고 이을 때 이렇게 해서 이 백은 살 수가 없습니다. 여기 두었을 때 백이 이쪽으로 단수 치지 않고 여기를 끊는다면요. 이때는 단수로 칩니다. 단수 치고 장문을 씌웁니다. 이때 백이 이쪽으로나 이쪽으로는 나갈 수 없지요. 바로 단수이기 때문에 여기를 단수 칠 수밖에 없어요. 단수 치고 딸 때 이때 여기를 단수 칩니다. 이렇게 해서 이 축으로 잡을 수 있습니다.
흑이 여기 두었습니다. 백차례입니다. 백차례라면 이 흑을 잡을 수 있어야 됩니다. 정답은 여기입니다. 여기 둔다면 젖혀서, 여기 둔다면 여기를 두어서, 딴다면 먹이치고 딸 때 여기를 두어서, 이때 여기를 둔다면 여기를 두는 것이 아니고 여기를 두어서 이렇게 해서 흑 전체를 잡을 수 있습니다. 첫 수는 여기입니다. 여기 둔다면 여기 두어서, 잇는다면 단수 쳐서, 이렇게 해서 백을 잡으면서 살 수가 있죠. 이번에는 여기 두지 않고 여기를 단수 쳤습니다. 흑의 다음 수는 어디겠습니까? 첫 수는 여기입니다. 잇는다면 단수 쳐서 바로 살아버리죠. 딴다면 여기를 두어서 젖히면 맞고 치중을 한다면 이때 여기를 두는 수가 좋아요. 여기 둔다면 여기를 두었어. 이렇게 해서 이 흑과 이 흑이 연결되어 있습니다. 이렇게 해서 살 수가 있습니다. 원 문제에서 여기 두 수는 실수였습니다. 백이 여기 두어서 흑이 살 수가 없었습니다. 정수는 여기 끊는 수가 정수였습니다. 이 문제에서 흑이 끊었을 때 백이 단수치고 흑이 여기를 단수쳤습니다. 그렇다면 백 차례인데요. 백은 어디에 둬야 되겠습니까? 정답은 여기를 단수 칠 수 있어요. 딸 때 여기를 단수 쳐서 이렇게 하면 흑 전체가 잡혀버립니다. 조금 전 문제하고 동일합니다. 흑이 여기 두고 백이 단수 쳤을 때 여기 단수 친 수는 실수였습니다. 그렇다면 이 문제에서 사는 수수는 어떻게 되겠습니까? 첫 수는 여기가 맞습니다. 여기 둘 때 이쪽으로 젖히는 수가 좋아요. 한 점을 딴다면 단수 쳐서 이럴 때 여기를 두어서 이렇게 해서 이 흑은 살 수가 있습니다.
흑이 여기 두었습니다. 100차례입니다. 꺼내 되겠지요. 단수 친다면 단수 쳐서 이렇게 해서 이 흑을 잡을 수가 있습니다. 조금 전 문제와 동일합니다. 흑이 여기 둔 수는 실수였어요. 그렇다면 이 문제에서 백을 잡는 수는 어디겠습니까? 정답은 여기가 아니고 여기가 정답입니다. 여기 둔다면 끊어서 이렇게 해서 이 흑은 백을 잡을 수가 있습니다. 이 문제에서 흑이 여기 뒀을 때 백이 여기 뒀습니다. 흑의 다음 수는 어디겠습니까? 이 문제는 흑을 살리는 문제입니다. 정답은 여기입니다. 여기 둔다면 두 점을 따서 먹이칠 시간이 없습니다. 단수기 때문에 딸 때 여기를 두어서 이렇게 해서 이 흑은 살 수가 있습니다. 흑이 여기 뒀을 때 여기 단수를 치지 않고 여기를 두었습니다. 그렇다면 흑의 다음 수는 어디겠습니까? 이번에는 여기가 아니고 여기가 정답입니다. 여기 들어온다면 단수를 쳐서 이을 수는 없지요. 바로 단수기 때문에 단수를 친다면 세 점을 따면서 이렇게 해서 이 흑은 살 수가 있습니다. 흑이 여기 뒀습니다. 100차례입니다. 막아야 되겠죠. 단수 치고 나갈 때, 단수 치고 나갈 때 끊었어. 이렇게 되면 두 점이 오히려 잡혀버리죠. 조금 전 문제에서 흑이 여기 둔 수는 실수였습니다. 그렇다면 정수는 어디겠습니까? 여기가 아니고 여기가 정답입니다. 여기 두면 단수 쳐서 이럴 때 이때 여기를 끊습니다.
단수 친다면 단수 쳐서 먹여치고 단수 쳐서 잇는다면 여기를 나와서 이렇게 해서 백 전체를 잡을 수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